가진 Remnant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번 삼 주간 인도받고 있는데요. 믿음이라고 할 때 우리가 뭘 믿는 것인가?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 형상대로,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 닮은 존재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축복도 주셨죠? 그런데 우리가 원죄 때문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모를 수밖에 없는 상태로 태어나요. 태어날 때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랑 멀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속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들리지 않고 영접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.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는 그 상태 속에서 있는데 우리를 그렇게 계속 죄 가운데로 인도하는 그 흑암 세력이 이미 그리스도 이름 앞에 해주세요. 이미 그리스도 이름 앞에 꺾였어요. 이미 그리스도가 그 마귀 사단 권세를 꺾으시고 승리하셨어요. 그리고 그분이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어요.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냐? 이삼칠과 오천 종족을 살릴 지도자로 언약을 주셨어요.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다린이가, 다혜가, 수연이가, 민준이가, 예지가, 하윤이가, 라연이가 나를 매일매일 믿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어떻게 하게 될까? 모든 것 앞에서 당연히 기도할 것이고 모든 것을 말씀 따라서 인도받게 될 거예요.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냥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엄마 아빠가 하라는 대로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 절대 말씀 생각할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어. 이렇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력을 허락하실 거예요. 어떻게? 작은 것, 작은 것이야. 큰 거, 막 많은 거, 공부를 백 점 맞아야 되고 숙제를 무-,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매일 해야 되고 그런 좀 어려운 것 같은 거 아니고 작은 것 하나도 하나님 앞에서 하듯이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작은 실력들이 쌓이게 될 거야. 그래서 숙제도 공부도 영어도 학교에 집중 잘 안 되는 그 모든 것도 내가 먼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작은 것을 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실력으로 드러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우리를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진짜 하나님이 누구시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으며 그 하나님 지금 나와 어떻게 하시는지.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필요한 것이 돈이 아니고 열심이 아니고 행복이 아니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다. 그런데 내가 만약에 잘 됐어. 뭐 상을 받았어. 학교에서. 헉, 어떻게 그렇게 상을 받을 수 있었어요? 물어봤어 누가. 근데 내 입에서 아, 저는 매일매일 공부했고요. 매일매일 단어 백 개씩 외웠고요. 저는 매일매일 열심히 자지도 않고 열 시간씩 공부했어요. 이런 말이 나온다면 절대 내 입에서 하나님이 하셨어요 라고 말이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은 우리의, 우리가 그 사람에게 전해줄 것이 나인 거야, 나. 하나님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결국 내가 열심히 했어요. 그러니까 너도 열심히 해야 돼요. 이렇게만 전달하게 되는 거야. 똑같이 그렇게 열심히 하다가 그 사람이 또 힘들게 고통 가운데로 들어가는, 똑같이 되는 거겠지. 그리고 성경에서 우리가 렘넌트들을 보고 있죠. 다윗이에요. 다윗. 다윗은 목동이었잖아요. 목동이도 뭐예요? 목동이 하는 일은 뭐지?
양치기, 양치기.
양을 쳐요. 양들이 절대 한 마리도 죽으면 안 되고 양들이 다쳐서도 안 되고 항상 잘 먹고 한 마리라도 잃어버리면 안 돼. 근데 양이 한두 마리도 아니고 막 열, 몇십 마리일 거 아니야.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이 목동 생활을 어떻게 이 믿음과 실력을 가지고 있냐면 양 한 마리라도 사자나 곰이 와서 물어뜯고 데려가려고 하면 그 사자와 곰을 쫓아가서 죽였어. 한 마리라도 놓치겠지 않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열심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인도받았어요. 우리는 만약에 누가 갑자기 내가 양을 치고 있는데 사자와 곰이 달려와. 그럼 어떻게 할까 우리는?
도망갈 것 같아.
무섭잖아. 내, 걔, 쟤가 나를 위협하면 어떡하지 하니까 나는 도망가겠지. 그 앞에서 내가 양 한 마리도 지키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셨는데 난 반드시 양 한 마리도 잃어, 잃어버리지 않고 잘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 없이 무서워서 불안해서 달아나겠지. 근데 다윗은 당당했어. 그리고 용기가 있었어. 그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셔서 그 어려움이 왔을 때도 힘든 순간에도 도전할 수 있었어. 무섭지만 다윗도 무서웠겠지. 그랬지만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보기도 하고 맞서서 그렇게 했어요, 다윗은. 그리고 그 블레셋 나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스라엘 나라를 쳐들어왔단 말이야. 그때 어린 다윗이었어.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을 막 모욕하고 저주하는 거야. 그랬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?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당신이 모욕하는 뭐라고 말했냐면 너는 블레셋 그 장군 보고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에게 나와왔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하면서 자기가 그동안 양치기 시절에 갈고 닦아던 그 돌팔매질, 돌 던지는 것으로 한 방에 그 거 큰 그 장군을 제압했어. 이렇게 다윗은 믿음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면서 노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목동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실력도 주셨어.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요셉을 볼 거예요. 요셉이 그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 총무로 있었는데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이 나쁜 짓을 하려고 했어. 그래서 그거를 요셉이 딱 피하니까 갑자기 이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말을 한 거야. 보디발한테. 요셉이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했어요. 해가지고 요셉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된 거야. 근데 그 감옥에서 감옥들, 감옥에서 그 죄수들을 지키는 간수장이 있거든요. 그런데 요셉을 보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보였다 했고 하나님이 항상 요셉과 함께 했다고 했어요. 그래서 많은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죄수로 잡혀있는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기게 된 거야. 그 정도로 요셉은 다른 사람이 볼 때마다 남다른 사람이었어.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요.
근데 왜 다니는 안 좋아요?
어, 오늘 두 명만 얘기할 거예요. 결론은요. 진짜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믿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받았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어. 내가 예배를 드려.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가 않아. 그러면 내가 예배 드렸다고 할 수가 없어. 그 자리에 나는 사실 가만히 앉아있는 거야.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나에게 하는 말씀이 붙잡힐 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예배한 거야. 그래서 그냥 앉아있지 않고 그냥 예배하지 않고 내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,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어, 그냥 예배하지 않는 그 그냥 예배하지 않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회복했으면 좋겠어요. 렘넌트들이. 선생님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번 한 주도 믿음과 실력을 가진 렘넌트라는 말씀을 가지고 한 주도 인도하셨습니다. 어, 믿음만 있다고 해도 안 되고 실력만 있다고 해도 안 되고 우리 모든 RSS 렘넌트들이 믿음에서 실력이 갖춰지는, 그래서 누구가, 누구가 봐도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드러나는 렘넌트들로 인도받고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